안녕하세요.
아, 네, 들리시나요?
네, 들려요.
근데 어디예요?
저 지금 밖에 있어가지고
어디신지 여쭤봐도 돼요?
혼술 중이었습니다.
혼술? 아니, 얼마나 괴로웠어.
23살이에요.
남자친구는?
20살이요. 여사친이 두 명이 있어요. 여사친들도 두 분 다 이제 20살.
아, 학교 친구구나.
한 명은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인 여사친이고, 한 명은 이제 고등학교 친구. 오래된 그 친구가 거슬려요.
어, 제일 위험하지. 소꿉친구.
저번에 남자친구가 소개를 시켜준다고 해서 같이 만났었어요. 그러니까 언니 이거 다음에 저희 둘이 술 마실래요? 이러면서 막 저한테 말을 걸더라고요.
어, 그쵸, 그럴 수 있죠, 처음에.
그 남자친구가 조금 단속이 심해가지고 남사친이랑 술 마시는 것도 싫어하고 해서 그날 거짓말을 하고 나온 거였거든요.
네. 본인 남자친구를 속이면서까지 나온 거네, 그 여자분은.
이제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에 만나자 하면서 약속을 잡았어요. 남자친구가 그날 그걸 어떻게 하나 봐요. 저한테 나 걔 만났어? 하면서 연락이 오더라고요. 만나기로 했는데 하자마자 그 여자한테 DM이 와요. 언니 저 남자친구 때문에 오늘 못 만날 것 같아요.
뭐라고요?
그날 조금 분위기 자체도 좀 그랬고 그냥 뭔가 쎄한 게 딱 느껴지잖아요.
아, 여자의 촉.
네, 그것 때문에 남자친구한테 너 걔랑 뭐 있어?
음.
자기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좋아해서 걔한테 고백을 했었대요. 아, 이건 아닌데 싶다가도 그래 뭐 나보다 3살이나 어린데 나 만나주는데
<laughs> 만나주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.
아, 걔랑 안 만났으면 좋겠다 했더니 이해해주는 듯이 넘어가더라고요.
음, 음.
아, 그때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.
어, 네네.
제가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. 남자친구가 지금 일 때문에 장거리로 만나고 있는 중인데 제가 인천에 살고 남자친구가 저기 지방 쪽에 있어요.
네.
일을 한다고. 여자애도 인천을 살고 저도 인천을 살아요. 저 때문에 인천에 왔으니까 그 제가 일하는 동안은 얘가 저를 못 보잖아요.
음. <gasps>
그러면 친구를 만나서 밥을 먹어도 되냐? 정도는 먹고 와라 했는데 술을 좀 먹게 될 것 같은데 괜찮냐 해서 뭐 어차피 저녁에 나 만나기로 했는데 뭐 먹을 수 있지 조금은. 그래서 둘이서 6병을 까고 만취가 된 상태로 저를 데리러 왔더라고요.
아, 남자친구는 주량이 어떻게 되는데요?
한 병이요.
한 병인데 여사친이랑 여섯 병을 갔다고?
근데 둘 다 취했는데 제 남자친구가 걔가 소꿉친구고 하니까 아, 집에 잘 갈지 모르겠다 해서 집까지 데려다 주고 왔어요.
더 얘기할 부분이 있나요?
다른 여사친이 한 명 더 있다고 했잖아요.
그 고등학교 친구.
네.
네.
그 여사친은 두 번째 어머니 아버지 같은 분이라고 추석만 되면 이제 막 스팸 세트 이런 거 사 가지고 가서 걔네 집에서 자고 와요.
에?
그걸 한 번 겪었어요. 너무 싫더라고요.
허락을 해준 거예요? 그거를?
처음엔 싫다고 했는데 걔네 같이 갔어요, 저랑.
계속 하니까.
저랑 같이 가서 어머니 아버지 네.
그 여사친 집에요? <gasps> 아.
그래서 어머니 아버지 얼굴도 보고 하니까 그날은 허락을 해 줬는데 근데 댓글 보는데 그 부모님이 여사친이 여친인 걸로 알고 계신 거 아는데
아니지.
얘네 부모님이 "걔가 여자친구냐?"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근데 뭐 왜냐면 보통 그게 친구 보낼 때 뭐 사드릴 수는 있는데 여자친구 있으면 보통 여자친구 부모님한테 사드리거든. 그러니까 막 결혼까지 생각을 안 하더라도?
저희 엄마한테는 뭐 안 해 줬어요.
안 해줬어요?
네.
아니, 둘 다 해줘야 그나마 나은데 왜 해줬?
아 저희 엄마는 제가 해 줬어요.
남자친구를 개조시키거나 헤어지거나 둘 중 하나를 해야겠는데.
뭐 약간 인스타 같은 데 뜨는 것들 있잖아요. 연인 서로 이제 질문하는 것들? 이제 그걸 같이 하자 해서 했어요. 연인에게 제일 화 좀 서운했거나 화가 났던 게 있냐. 여사친이랑도 못 놀게 한 게 제일 미웠대요. 이걸 제가 이해해 주고 넘어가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그냥 헤어지는 게 나을까요?
헤어지는 게 낫지 않나 싶긴 한데 기다리기 전에 여사친이랑 술 깐 거부터가 그러니까 만나기 싫은데 억지로 밥 먹으라고 허락은 해줬잖아.
네.
그러면 사람이면 술은 안 마셔야 되거든. 술을 마셨잖아요.
그쵸.
근데 오케이 술 그래 여자친구가 술까지 허락해주니까 많이 먹진 말아야겠다. 이렇게 생각해야 정상이겠죠?
네.
근데 6번 깠죠. 그러니까 저 지금 정상을 벗어나는 행위가 너무 많아요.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긴 하지만 좋아해서 못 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그 스팸 그거는 저한테 안 사주긴 했지만 저한테 돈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일단 연하기도 하고 저보다 많이 벌긴 하는데
아, 근데 본인한테 돈 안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걸 여사친한테 쓰는 거는.
맞죠. 짜증나고 너무 싫긴 한데
어쨌든 그래서 본인은 지금 헤어지기 싫다는 거잖아요.
지금 좀 어려워요.
헤어지기가.
네.
하지만 문제는 그 여사친들도 문제. 여자친구가 있는데 술 마시는 것부터가 저는 글러 먹었다고 봐요.
쌍남들 네. 저한테 얘기를 한 거 중에 저랑 얘랑 만나는 것도 싫다고 하면 저는 "얘랑 안 만날 수 있어요."라고 얘기를 해 놓고 내가 싫다고 한 상황에 만나서 술을 처먹은 것 자체가 아가리를 찢어야 아유.
어? 여왕벌 여자애네. 얘기했던 거 있잖아.
사귀긴 싫더라도 다른 여자한테 빼앗기기 약간 계륵 같은. 근데 저는 이제 결론은 헤어지라는 것밖에 남친을 개조시킬 때 그 둘 여자도 같이 개조를 시켜야 되는데 그게 쉬운.
네.
그러니까 왜 개조가 또 힘드냐면 그 초딩 친구랑 예를 들어 8살이면 그걸 12년인데 12년 동안 그런 친구랑 있다가 두 달 만난 여자친구한테 개조당하려면 얼마나 더 시간이 많이 들어요.
어,
본인도 알고 있는데 그냥 못 놓고 있는 것 같거든요.
잘생겨서 좋아요. <laughs> 나가 그렇게 생각할지 몰랐다. 나도 이런 거에 대해서 더 고쳐 나가겠다. 미안하다 하더라고요. 친구들 만난다고 할 때 막 자기가 인증샷도 보내고 해서.
만약에 본인이 믿다가 그 사람이 같은 행동이나 같은 실수를 저질렀더라도 그때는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때는
네. 뒤통수 맞으면 방송각으로 들고 오겠습니다.
어 아니 그럴 리는 없기를 제가 바라야죠. 또 시청자 연애하는데 제가 어떻게 그렇게 미친놈 아닙니다.
<laughs>
이쁜 연애 하시기를 기도해드리겠습니다.
아, 됐든 후기는 꼭 들고 오겠습니다.
네네.